대전시와 대전환경운동연합은 오는 삼월 이십이일 세계 물의 날을 앞두고 삼월 사일까지 이천이십이 물사랑 그림·사진 공모전을 개최한다고 지난 육일 밝혔습니다. 지하수, 보이지 않는 물을 보이게 하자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공모전은 유엔이 정한 세계 물의 날을 기념해 물의 소중함을 되새기고 수자원 보존 및 물절약 실천을 생활화하자는 취지와 함께 지하수의 중요성과 보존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또한 지하수의 가치, 물순환 도시의 필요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그림과 사진 두 개 부문으로 진행됩니다. 그림 부문은 대전시 소재 초등학교 재학생이 응모할 수 있으며 사진 부문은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응모는 일 인당 두 개 작품까지 가능합니다. 응모는 오는 삼월 사일까지 대전환경운동연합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공모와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대전시 홈페이지 시정뉴스를 참고하거나 대전환경운동연합으로 문의하면 됩니다.